안 그러면 나는 이제 저, 저기 양산
네, 안녕하세요. 차박제작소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차는 티볼리에어인데요. 이렇게 통으로 저희가 제작을 하고 아니면은 트렁크 하부 공간을 이용해서 박스형으로 제작하는 두 가지 타입이 있었는데, 한 가지 타입을 더 추가해서 어, 육 대 사로 나눠서 어, 솔캠 하시는 분들은 육 부분만 펼쳐서 이제 좀 더 활용성을 높인 제품을 이제, 어, 이렇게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. 그럼 바로 설치하면서 육 대 사가 어떻게 제작이 됐고 또 어떤 부분에서 장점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세팅을 해볼게요. 길이 연장을 했기 때문에 어, 중간에 헤드레스트는 빼주셔야 됩니다. 요 양쪽도 나중에 다 빼셔야 되거든요. 요 육 부분을 이렇게 폴딩 시키면 육, 티볼리에어 같은 경우는 시트가 약간 쿠션감이 있어요. 이렇게 누르면 꺼지기 때문에 실제 제작된 높이는 이 꺼짐을 고려해서 제작을 했어요. 세팅하면 약간 경사가 올라와 있는데 사람이 누우면 이렇게 꺼지기 때문에 경사가 처음에는 있을 수 있습니다. 사람이 누우시면은 이 경사로 이제 완전히 수평이 될 수 있게 그렇게 제작을 했어요. 이렇게 보시면은 슬라이딩 다리가 저기 하나, 여기 하나 이렇게 나오거든요. 이렇게 두 개 세팅해 주시고 육 부분을 이렇게 펼쳐 주십니다. 그러면은 아까 제가 말씀한 대로 이 시트가 이렇게 쿠션감이 있어서 꺼지기 때문에 이렇게 손을 놓으면 약간 올라오게 돼 있어요. 사람이 누우면 이렇게 꺼지겠죠? 그냥 바로 수평을 맞춰버리면은 누웠을 때 꺼지기 때문에 피가 쏠린 느낌이 들 수 있어서 이렇게 제작했습니다. 그리고 길이 연장된 부분을 이렇게 맞춰주시면은 이제 솔캠용입니다. 제가 이쪽 반대편으로 가서 한번 앉아볼게요. 네, 그 유튜버, 유명한 유튜버 유난히 좋은 날에 니로로 이렇게 육 대 사로 나눠서 소개한 영상이 있, 있었는데요. 그것처럼 이제 똑같이 육 대 사로 나눠서 어, 혼자 솔캠 하시는 분들을 위한 이제 제품입니다. 아니면은 비가 오거나 이제 스텔스 차박할 때 여기서 편하게 이 의자가 있잖아요. 이 의자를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여기서 신발을 편하게 갈아 신는다든지 뭐 음식을 쉽게 여기서 편하게 먹는다든지 그런 장점이 있어요. 다만 아쉬운 거는 티볼리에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제작을 해, 이렇게 제작한 컨셉은 하부 공간 박스형으로 만들 수 없기 때문에 이 밑에 공간을 활용하지 못해서 조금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. 그래도, 어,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요것도 이제 사 부분 의자도 이제 폴딩을 해서 전체 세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이렇게 보시면은 저희가 이 슬라이딩 다리가 총 세 포인트가 있습니다. 세 포인트가 있는데 중간에 있는 중간에 지지대가 양쪽으로 슬라이딩 다리가 나오게 제작을 했어요. 보시면은 이렇게 슬라이딩 다리가 양쪽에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. 육 부분만 세팅할 때는 그거만 꺼내주시면 되고, 사 부분 같이 세팅할 때는 이 중간에 요거를 꺼내시면은 다 세팅이 됩니다. 총 다리가 네 개입니다. 그래서 그 모두 세팅할 때는 이제 이렇게 다 펼쳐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주시고 길이 연장된 부분도 펼쳐주시고, 아, 여기는 헤드레스트가 있기 때문에 길이 연장된 지지대를 받치기 위해서는 이 헤드레스트를 꼭 빼주셔야 돼요. 빼주시고, 네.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육 부분 시트가 약간 쿠션감이 있고 올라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육 대 사 시트 단이 약간 지게 됩니다. 자충 매트를 깔거나 사람이 눕, 눕거나 하면은 요 단차는 무시할 정도로 될 거예요. 그러면은 제가 길이, 전반적인 길이랑 너비를 이제 알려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길이 연장을 해서 지금 백팔십일 인데 더 길게 하면은 실제 공간은 백구십사까지 가능한데 이거를 다 채울 필요가 없습니다. 왜냐면은 저쪽에는 베개 놔두거나 하면은 공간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. 근데 더 키가 훨씬 크신 분들은 이제 따로 말씀해 주셔서 더 길게 이제 제작을 할 수 있게 아, 아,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너비는 어, 일 미터 팔 센티미터고요. 예. 그리고 지금 더 넓게 하면 좋겠지만 아시다, 여기 보시면은 트렁크 입구 폭이 좁습니다. 구십팔 센티미터고요. 대각선이 일 미터 십이 채 안 나옵니다. 그래서 저기 남아있는 공간까지 다 이렇게 넓히게 되면은 요걸 넣을 때, 지금 이거 넣을 때도 이렇게 돌려서 넣었거든요. 그래서 넣을 때 조금 어려움이 있어서, 어, 완전 이렇게 다 채울 수는 없겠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폭을 좀 뒀습니다. 마진의 폭을 뒀습니다. 그리고 육 부분 너비를 한번 볼게요. 육 부분 이제 혼자서 누우실 때는 여기는 육십사 센티미터니까요. 참고하시면 되고, 요 사 부분만 펼쳐서 눕기에는 조금 좁-, 좁을 겁니다. 예, 요거는 아마, 어, 예, 펼칠 일이 많이 없겠죠. 솔캠 하시-, 하시면서.
네, 이상으로 저희 차박 제작소에서 제작한 티볼리에어 육 대 사 분할 타입에 대한 설명, 설명이었고요. 티볼리에어뿐만 아니라 모든 이제 에스유브이도 저희가 육 대 사 옵션을 추가를 해서, 어, 좀 더 편안하게 이제 차박할 수 있는 선택사항을 이제 옵션을 추가를 하려고 합니다. 물론 통으로 제작되면은 훨씬 더 튼튼하고 안정감이 있을 거예요. 그런 장단점을 잘 생각하셔서 본인에 맞는 이제 옵션을 선택해서 제작 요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